엄마, 배고파요. 아침 6시 어린 준호가 방문을 살짝 열고 저를 불렀어요. 재혼한 지 석 달째 되던 날이었죠. 그때만 해도 저는 이 아이가 제 인생에서 얼마나 큰 의미가 될지 몰랐답니다. 저는 41살의 나이에 재혼을 했어요. 첫 결혼해서 아이를 가질 수 없었고 남편과는 조용히 헤어졌죠. 그렇게 혼자 살다가 만난 사람이 준호 아버지였어요. 그분은 아내를 암으로 먼저 보내고 6살 아들 하나를 키우고 있었어요. 곧 준비할게, 준호야. 조금만 기다려. 부엌에 서서 아침을 준비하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과연 이 아이의 엄마가 될 수 있을까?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아이를, 남의 아이를 내 자식처럼 키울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이 밀려왔죠. 남편은 좋은 사람이었어요. 늘 웃는 얼굴로 저를 대했고 준호에게도 저를 새 엄마라고 소개했죠. 하지만 아이는 달랐어요. 밥을 차려주면 고맙다는 말도 없이 먹고 학교 갈 준비를 해줘도 그저 무뚝뚝하게 받아들이기만 했어요. 진희 씨, 준호가 아직 엄마를 잃은 게 실감이 안 나나 봐요. 시간이 지나면 나아질 거예요. 남편은 그렇게 말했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이 아이 눈에 비친 제가 어떤 존재인지를요. 친엄마를 대신한 그저 집안일을 해주는 아줌마일 뿐이라는 걸요. 그래도 전 포기하지 않았어요. 아침마다 준호가 좋아하는 달걀말이를 해주고 학교 끝나면 간식을 준비해놨죠. 겨울이면 현관에 따뜻한 실내화를 놓아두고 여름이면 시원한 보리차를 냉장고에 가득 채워뒀어요. 그렇게 1년이 지났을까요? 어느 날 준호가 학교에서 상을 받았어요. 그림 대회에서 금상을 탔다면서 남편이 환하게 웃으며 말했죠. 진희 씨, 우리 준호 대단하죠? 시상식에 갔을 때 준호가 그린 그림을 봤어요. 세 명의 사람이 손을 잡고 있는 그림이었는데 아빠와 준호, 그리고 저였어요. 그런데 제 얼굴은 그려져 있지 않았어요. 그저 긴 머리에 윤곽만 있을 뿐이었죠. 그날 밤 전 혼자 조용히 울었어요. 이 아이에게 진짜 엄마가 되는 건 생각보다 훨씬 더 먼 길이구나 싶었거든요. 준호가 중학교 2학년이 되던 해 가을, 남편이 쓰러졌어요. 여보, 여보, 정신 차려요. 저녁을 먹다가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더니 그대로 고꾸라졌죠. 급성 심근경색이었어요. 구급차가 오기까지 저는 필사적으로 심폐소생술을 했어요.
준호는 벽에 기대선 채 울고만 있었고요. 병원 응급실에서 3시간을 기다렸지만 남편은 끝내 눈을 뜨지 못했어요. 보호자분, 힘드시겠지만 고인을 보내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의사 선생님의 말이 들리는 순간 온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11년을 함께 살았어요. 그리 길지 않은 시간이었지만 남편은 제게 두 번째 인생을 선물해준 사람이었어요. 장례식장은 조용했어요. 남편은 형제도 없고 친척도 멀리 계셔서 조문객이 많지 않았죠. 준호는 3일 내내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요. 밥도 거의 먹지 않고 그저 영정 사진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준호야, 밥 좀 먹자. 아빠가 보시면 속상해 하실 거야. 제가 국밥을 떠서 주니까 준호가 처음으로 저를 똑바로 쳐다봤어요. 엄마도 떠날 거예요? 그 말에 가슴이 철렁했어요. 무슨 소리야? 엄마가 어딜 가니? 친엄마도 갔잖아요. 아빠도 갔고 엄마도 저버리고 갈 거 아니에요? 14살 아이의 눈에 가득한 두려움을 보면서 전 그제야 알았어요. 이 아이가 얼마나 무서웠을지를요. 두 번이나 부모를 잃을 뻔한, 아니 실제로 잃은 아이의 마음이 얼마나 불안했을지를요. 준호야. 전 아이를 꼭 안았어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준호를 품에 안았던 것 같아요. 엄마는 안 가. 절대로 안 가. 준호 혼자 두고 어딜 가니? 엄마는 준호 곁에 있을 거야. 약속해. 준호가 제 품에서 처음으로, 정말 처음으로 소리내어 울었어요. 그동안 꾹꾹 눌러 참았던 눈물이 터진 거예요. 친엄마를 잃었을 때도 새엄마가 왔을 때도 참았던 눈물을요. 장례를 치르고 집에 돌아왔을 때 현실이 저를 짓눌렀어요. 남편이 남긴 보험금은 많지 않았고 제 봉제일로는 준호를 대학까지 보내기엔 턱없이 부족했어요. 그날 밤 전 남편의 유품을 정리하다가 통장 하나를 발견했어요. 준호 명의의 적금 통장이었는데 13년 동안 매달 10만 원씩 넣은 흔적이 있었어요. 통장 맨 뒷장에 남편의 메모가 있었어요. 우리 준호 의사 되려면 돈 많이 든다더라. 미리미리 모아두자. 그 글씨를 보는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장례를 치르고 한 달쯤 지났을 때 본격적으로 돈을 모으기 시작했어요. 사모님, 이거 오늘 안에 가능하세요? 동네 양복점 사장님이 바지 10벌을 들고 오셨어요.
단 하나에 5,000원씩 받는 삭바느질이었죠. 네, 밤새워서라도 해드릴게요. 낮에는 공장에서 재봉일을 했고 저녁에 집에 오면 새벽까지 삭바느질을 했어요. 손가락에 물집이 잡히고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았지만 멈출 수가 없었어요. 준호는 그런 제 모습을 보면서도 아무 말이 없었어요. 학교 끝나면 곧장 집에 와서 방에만 박혀 있었죠. 가끔 부엌에 나와서 라면을 끓여 먹는 게 전부였어요. 준호야, 엄마가 저녁 차려줄게. 라면 먹지 마. 아니에요. 엄마 바쁘시잖아요. 아이는 그렇게 말하곤 혼자 후루룩 라면을 먹고 다시 방으로 들어가곤 했어요. 그럴 때마다 가슴이 미어졌어요. 14살 아이가 엄마 눈치를 보며 라면으로 저녁을 때워야 하다니. 그해 겨울은 유난히 추웠어요. 난방비를 아끼려고 전기장판만 켜고 살았죠. 준호 방에는 따뜻하게 해주고 제 방은 그냥 이불만 덮고 잤어요. 어느 날 새벽 바느질을 하다가 잠깐 졸았나 봐요. 문득 누가 제 어깨에 담요를 덮어주는 걸 느꼈어요. 눈을 뜨니 준호가 서 있었어요. 엄마, 감기 걸려요. 준호야. 전 괜찮아요. 방에 전기장판 있어서 따뜻해요. 엄마가 아프면 안 돼요. 그리고는 어색하게 제 어깨를 한번 토닥이더니 얼른 자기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그날 처음으로 알았어요. 이 아이가 저를 아주 조금은 엄마로 생각하기 시작했다는 걸요. 다음 날 아침 준호가 식탁에 쪽지를 남겼어요. 엄마, 저 학원 안 다닐래요. 집에서 혼자 공부할게요. 학원비 아끼세요. 학원을 끊으면 한 달에 30만 원을 아낄 수 있었어요. 하지만 전 그럴 수 없었어요. 준호 아빠와의 약속이 있었거든요. 이 아이를 꼭 의사로 만들어주겠다고요. 준호야. 방문을 열고 들어가니 준호가 책상 앞에 앉아 있었어요. 학원은 계속 다녀. 엄마가 일 더하면 돼. 하지만 준호야, 넌 공부만 해. 엄마가 다 알아서 할게. 넌 그냥 의사 되는 것만 생각해. 준호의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맺혔어요. 엄마, 제가 꼭 좋은 의사 될게요. 나중에 엄마 아프면 제가 고쳐드릴게요. 그날 이후로 준호는 정말 열심히 공부했어요. 챕터 4 고3 그리고 수능. 준호가 고등학교 3학년이 되던 해, 전 하루에 4시간밖에 자지 못했어요. 새벽 4시에 일어나 도시락 3개를 쌌어요.
준호 아침 도시락, 점심 도시락, 그리고 야간 자율학습 때 먹을 저녁 도시락까지요. 5시 반에 준호를 깨워서 밥을 먹이고 6시에 학교 가는 걸 배웅했죠. 그러고는 7시까지 공장에 출근해서 오후 5시까지 일했어요. 집에 와서 1시간 쉬고 6시부터 자정까지는 삭바느질을 했어요. 주말에는 결혼식장 도우미 일도 했죠. 어머니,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공장 사장님이 걱정스러운 눈으로 말씀하셨어요. 괜찮아요. 제가 건강한 편이라서요. 거짓말이었어요. 손가락 마디마다 파스를 붙이고 일했고 허리는 펴지지도 않았어요. 하지만 참아야 했어요. 준호가 의대에 가려면 최소한 6천만 원은 있어야 했거든요. 수능 100일을 앞둔 어느 날 준호가 학교에서 일찍 돌아왔어요. 엄마, 저 의대 말고 다른 데 갈까 봐요. 왜? 무슨 일 있어? 아니에요. 그냥 엄마가 너무 힘들어 보여서요. 제가 국립대 공대 가면 등록금도 싸잖아요. 전 재봉틀을 멈추고 준호를 똑바로 봤어요. 강준호. 네, 엄마. 넌 의사가 되고 싶지? 네. 그럼 의대 가야지. 엄마는 괜찮아. 넌 내가 하고 싶은 거 해. 하지만 엄마. 준호야. 전 아이의 손을 잡았어요. 18살 아들의 손은 이제 제 손보다 훨씬 컸어요. 엄마는 내가 의사가 되는 게 꿈이야. 내가 하얀 가운 입고 환자들 치료해주는 모습 보는 게 엄마 소원이야. 그러니까 넌 그냥 공부만 해. 알았지? 준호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리고 처음으로 제 손을 꼭 잡아주었어요. 엄마 사랑해요. 12년 만에 처음 듣는 말이었어요. 이 아이가 저를 부르기 시작한 지 12년 만에요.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지만 전 웃었어요. 엄마도 사랑해, 우리 준호. 수능 당일 전 새벽부터 일어나 미역국을 끓였어요. 준호를 시험장까지 데려다주고 그날 하루 종일 일을 쉬었어요. 시험 시간 내내 집 근처 성당에 가서 기도했죠. 하느님, 우리 준호 꼭 의대 보내주세요. 이 아이는 꼭 의사가 되어야 해요. 제발이요. 그렇게 간절히 빌었어요. 엄마, 엄마, 붙었어요. 제가 붙었어요. 수시 합격자 발표가 난 날 준호가 울면서 달려왔어요. 서울대 의대 붙었어요. 엄마, 제가 해냈어요. 그 순간을 잊을 수가 없어요.
12년 동안 이 아이를 키우면서 이렇게 기쁜 순간이 또 있을까 싶었거든요. 우리 준호 정말 대단하다. 정말 잘했어. 전 준호를 꼭 안고 함께 울었어요. 남편이 살아계셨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빠 얼굴에 흙을 칠하지 않았다고, 준호 너 정말 잘했다고 말씀해 주셨을 텐데요. 하지만 기쁨도 잠시 현실이 다가왔어요. 입학금과 첫 학기 등록금만 해도 500만 원이 필요했어요. 그리고 서울에서 자취할 집 보증금까지 생각하니 머리가 하얘졌죠. 엄마, 전 기숙사 들어갈게요. 그리고 아르바이트 하면서 다닐게요. 아니야, 준호야. 넌 공부만 해. 엄마, 전 이제 어른이에요. 제가 할 수 있어요. 결국 준호는 학교 기숙사에 들어갔고 주말에는 과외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어요. 전 더 열심히 일했어요. 이제 좀 숨통이 트일 줄 알았는데 의대생이 되니 필요한 게 더 많았어요. 의학교재는 한 권에 10만 원씩 했고 해부학 실습복, 청진기, 각종 실습 도구들. 준호는 말없이 참았지만 전 알고 있었어요. 다른 친구들은 다 가진 걸 우리 준호만 없다는 걸요. 그래서 전 일을 더 늘렸어요. 주말에는 식당 설거지도 했고 명절 때는 떡 공장 일도 했어요. 밤에는 여전히 삭바느질을 했죠. 어느 날 준호가 집에 왔을 때 제가 쓰러져 있었대요. 과로로 빈혈이 온 거였죠. 엄마, 엄마, 정신 차려요. 병원에 실려갔을 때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영양실조 직전입니다. 이러시다간 큰일 나요. 준호가 제 침대 옆에 앉아서 울었어요. 엄마, 제가 미안해요. 제가 의대 안 갈 걸 그랬어요. 무슨 소리야. 넌 잘못한 거 없어. 엄마가 이렇게까지 고생하실 줄 알았으면 전 차라리. 강준호. 전 아이의 손을 잡았어요. 넌 엄마의 자랑이야. 내가 의사 되는 거, 그게 엄마 인생의 전부야. 그러니까 넌 아무 걱정 말고 공부만 해. 알았지? 그 후로 준호는 더 열심히 공부했어요. 전액 장학금을 받았고 성적은 늘 상위권이었죠. 챕터 6 의사 아들, 그리고 예비 신부.
6년이 흘렀어요. 준호는 마침내 의사가 됐어요. 엄마, 제 첫 월급이에요. 레지던트 첫 월급 300만 원 중에서 200만 원을 제게 주었어요. 준호야, 이건 내가 써야지. 아니에요. 엄마가 쓰세요. 이제 제가 엄마 먹여 살릴 거예요. 28살 아들이 자랑스러웠어요. 이 아이를 키우느라 제 인생의 18년을 바쳤지만 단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준호가 여자친구를 데려왔어요. 엄마, 제 여자친구 소연이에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박소연이라고 합니다. 예쁘고 똑 부러진 아가씨였어요. 준호 말로는 간호사라고 했죠. 둘이 병원에서 만났다고 했어요. 어머니, 요리 정말 맛있어요. 준호 오빠가 항상 어머니 음식이 최고라고 했는데 정말 그러네요. 소연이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착한 아이였어요. 우리 준호한테 잘 맞는 것 같았죠. 그렇게 1년쯤 지났을까요? 준호가 청혼을 했고 소연이가 승낙했어요. 엄마, 결혼하려고요. 그래, 축하한다. 우리 준호 장가가는구나. 기뻤어요. 이 아이가 이제 자기 가정을 꾸리는구나 싶어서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걱정도 됐어요. 우리 형편이 넉넉하지 않아서 제대로 된 예단도 준비해주지 못할 것 같았거든요. 엄마, 저희 작은 결혼식 할 거예요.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아니야, 엄마가 준비할게. 내 결혼식인데. 전 그동안 모아둔 돈을 꺼냈어요. 2천만 원 정도 됐죠. 준호 결혼 자금으로 모아둔 거였어요. 그리고 양가 상견례 날짜를 잡았어요. 서울의 한 한정식 집에서 만나기로 했죠. 전세 옷을 샀어요. 평생 누더기만 입고 살았는데 이날만큼은 제대로 차려입고 싶었거든요. 상견례 당일 전 떨리는 마음으로 식당에 갔어요. 소연이 부모님은 벌써 와 계셨어요. 안녕하세요. 준호 어머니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소연이 아버지는 무뚝뚝하게 인사를 받았고 어머니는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시더니 미간을 찌푸리셨어요. 그때부터였어요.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든 게요. 챕터 7 경악할 말. 이야, 준호 씨 어머니 참 고생 많이 하셨네요. 소연이 어머니가 음식을 먹으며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 말투가 어딘가 이상했어요.
동정하는 건지 비꼬는 건지 알 수 없는 묘한 어조였죠. 네, 준호 키우느라 좀 힘들었습니다. 좀이요? 재혼하셨는데 남편 자식 키우느라 엄청 힘드셨겠어요. 그것도 의대까지 보내시고. 아이가 워낙 공부를 잘해서요. 그래도 대단하세요. 남의 자식을 그렇게까지 키우다니. 남의 자식이라는 말에 가슴이 철렁했어요. 저한테는 남의 자식이 아닙니다. 제 아들이에요. 아, 그러시구나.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그런 거죠. 소연이 아버지가 끼어들었어요. 근데 말입니다, 어머니. 네, 말씀하세요. 준호 씨 친어머니 쪽 친척들은 없나요? 장인 장모님 같은 분들 말이에요. 친어머니는 준호가 어렸을 때 돌아가셨고 친가 쪽 친척들은 연락이 끊긴 지 오래됐습니다. 아, 그럼 결혼식 때 신랑 측 하객이 많지 않겠네요. 걱정 마세요. 제 쪽 지인들이 몇 분 오실 겁니다. 소연이 어머니가 헛웃음을 치셨어요. 하객 얘기가 아니라, 그러니까 제대로 된 사돈이 없다는 얘긴가요? 무슨 말씀이신지. 아니, 있잖아요. 결혼하면 명절 때도 왔다 갔다 하고 집안 대소사에 서로 돕고 그러잖아요. 근데 신랑 쪽은 어머니 한 분밖에 안 계시니 좀 그렇네요. 그제야 알았어요. 이분들이 뭘 걱정하는지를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준호와 소연이가 행복하게 잘 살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행복? 그건 그렇죠. 근데 말입니다. 소연이 아버지가 팔짱을 끼고 말했어요. 준호 씨가 우리 딸이랑 결혼하면 어머니가 사돈 어른이 되시는 건데. 네, 그렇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계모주제에 사돈 대접 받고 싶으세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세상이 멈춘 것 같았어요. 뭐라고 하셨습니까? 아니, 있잖아요. 어머니는 준호 씨 친엄마가 아니잖아요. 재혼해서 들어온 계모고. 그런데 우리가 어머니를 진짜 사돈처럼 대해드려야 하나 싶어서요. 여보, 그렇게까지 말하면. 소연이 어머니가 남편을 말렸지만 속으로는 동의하는 눈치였어요. 아니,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낫잖아. 나중에 서로 불편하면 어떡하고.
우리 딸은 외동딸이고 처음으로 시집가는 건데 제대로 된 사돈이 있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18년 동안 피눈물 나게 키운 아이가, 제 아들이 이런 모욕을 듣고 있는 자리에서요. 바로 그때였어요. 사돈? 준호가 벌떡 일어났어요. 제 어머니가 사돈 자격이 없다고 하셨습니까? 준호야, 잠깐. 제가 말리려 했지만 준호는 멈추지 않았어요. 장인어른, 장모님. 제 어머니는 저를 키우느라 인생을 다 바치셨습니다. 하루에 4시간씩 자면서 일하셨고 당신들 딸은 평생 입어보지도 못한 누더기를 입고 다니셨어요. 준호 씨, 진정하세요. 진정하라고요? 제 어머니한테 계모 주제라는 말을 하시는데 어떻게 진정해요? 준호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제 어머니는 저랑 피 한 방울 안 섞였어요. 맞아요. 계모 맞습니다. 그런데 저한테는 이 세상 그 누구보다 소중한 유일한 어머니세요. 그건 그렇지만 친어머니보다 더 큰 사랑을 주신 분이에요. 밥 한 끼 제대로 못 드시면서 제 도시락은 꼭꼭 챙겨주셨고 겨울에 추워도 제 방만은 따뜻하게 해주셨어요. 준호가 제 손을 잡았어요. 제가 의사가 된 건 제 능력이 아니에요. 전부 이 어머니 덕분이에요. 이 어머니가 없었으면 전 지금 여기 없었을 거예요. 준호야. 그런 어머니한테 계모 주제라고 말씀하시는 분들과는 죄송하지만 사돈 맺을 수 없습니다. 뭐라고? 소연이 아버지가 얼굴을 붉혔어요. 소연아. 준호가 여자친구를 봤어요. 미안해. 나 너랑 결혼 못할 것 같아. 오빠. 내 어머니를 존중하지 못하는 사람들과 가족이 될 수는 없어. 정말 미안해. 준호는 제 손을 꼭 잡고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어머니 가요. 식당을 나오면서 저는 준호에게 물었어요. 준호야, 정말 괜찮니? 소연이를 많이 좋아했잖니? 엄마. 준호가 저를 안았어요. 전 평생 엄마 편이에요. 엄마 아니었으면 저 없었어요. 엄마를 무시하는 사람들하고는 절대 가족 못 돼요. 하지만 내 결혼은 괜찮아요. 좋은 사람 만나면 되죠. 엄마를 제대로 알아봐주는 사람 만나면 돼요. 그날 밤 우리는 함께 울었어요. 기쁜 눈물이었어요.
2년 후 준호는 좋은 여자를 만났어요. 첫 만남에서 그 아이가 물었죠. 어머님께서 오빠를 어떻게 키우셨어요? 오빠가 어머님 얘기만 나오면 눈물을 글썽이던데요. 그냥 사랑으로 키웠어요. 계모셨다면서요? 혈육도 아닌데 그렇게 키우시다니 정말 대단하세요. 계모라는 말은 안 썼으면 좋겠어요. 전 그냥 준호 엄마예요. 네, 어머니. 앞으로 저도 어머니라고 불러도 될까요? 진짜 엄마처럼요. 그 아이와 준호는 결혼했어요. 결혼식 날 준호가 제 손을 잡고 말했어요. 엄마, 평생 사랑해요. 엄마 아니었으면 오늘 이 자리에 없었어요. 지금 준호는 큰 병원에서 환자들을 치료하고 있어요. 그리고 전 손주를 돌보며 행복하게 살고 있죠. 계모라는 딱지가 뭐 그리 대수였나요? 진심으로 사랑하면 그게 진짜 가족이에요.